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25장 찬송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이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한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하 3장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3장 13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었던 이 본문, 우리가 두 절밖에 읽지 않았지만 우리 매일 성경 전체 본문을 보면 오늘 본문 이 단락은 이 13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같이 이제 나누는 내용들입니다. 근데 이 열왕기하 3장 13절부터 27절의 전체 말씀을 보면 이 군사들과 가축들이 목말라 죽어가고 있는 이 광야에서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의 연합군 이들을 물과 이 승리로 함께하여 주셔서 이들에게 그 승리를 맛보게 하시고 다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주시는 내용이 오늘 이 말씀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런 이 기적적이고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신실한 한 사람 때문이었습니다. 신실한 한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니 하나님께서 그가 행했던 일들을 기억하시고 그를 통해 공동체에 이 구원과 복을 주셨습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한 사람은 바로 여호사밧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사밧의 행했던 이 선한 행실을 기억하시고 그를 통해 이 군사들과 가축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신실한 한 사람은 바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어 담대하게 구원과 복을 선포하고 공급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그가 바로 엘리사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때로는 여호사밧처럼 엘리사처럼 이 땅에서 구원과 복을 공급하는 통로로 준비되고 그렇게 세워지고 사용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이 구원과 복을 공급하는 통로가 되기 위해 어떻게 준비되어야 할까요? 13절, 14절에 엘리사와 이 여호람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좀 같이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구원과 복을 공급하는 통로가 되기 위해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으로 우리가 준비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와 에돔 세 나라가 모압과 싸움을 하려고 함께 나왔다가 큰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의 도움이 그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13절, 14절은 엘리사가 여호람에게 말하는 장면인데요. 여호람을 향한 엘리사의 이 질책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 되기 위해 어떻게 준비되어야 하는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먼저 13절입니다. 13절 말씀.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고 하시나이다 하니라. 여기에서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에 한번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이 말의 의미는 당신과 나는 공통적으로 무엇을 가지고 있습니까? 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나와 당신과 같은 민족이고 왕과 신하의 관계이지만 당신은 우생숭배자이고 나는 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으로서 당신과 전혀 이 공통점이 없는 다른 인생을 살고 있음을 지금 엘리사가 여호람에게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우상숭배자인 여호람 왕이 참 신이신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할 아무런 권리가 없다라는 것을 우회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엘리사가 여호람 왕을 이처럼 질책했던 이유는 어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여호람의 신앙의 태도가 바로 자신의 안녕과 정치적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한 형식적인 태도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이 되기 위해선 이 형식적인 신앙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기보다는 이 램프의 지니처럼 소원을 들어주는 하나님을 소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참 신이신 하나님께 지금 현재의 상황 속에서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지를 묻고 구하는 태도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 속에 있어야 합니다. 또한 또 이 엘리사와 이 여호람의 말 중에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이 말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엘리사가 말하는 이 부친의 선지자, 모친의 선지자는 권력에 아첨하며 우상과 타협한 선지자들을 말합니다. 한편 이 본문을 통해서 추측하건대 이 여호람은 이 전쟁 출정 여부를 아버지 아합의 전례를 따라 이 거짓 선지자에게 물었거나 또 형 아하시야의 전례를 따라 다른 우상들에게 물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가능성 안에서 본문은 이 전쟁 출정 여부를 하나님과 무관하게 결정하고서 어려움이 생기자 이 궁여지책으로 자신을 찾아온 것에 대해 엘리사가 여호람을 비난하고 책망한 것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매사에 하나님께 묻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 스스로 어떻게 해보려고 하다가 결국 내 힘으로 안 될 때, 결국 벽에 부딪혔을 때 이 여호람처럼 궁여지책으로 하나님을 찾지는 않을까요? 하나님의 이 신실한 사람은 하나님께 이 매사에 묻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번에는 우리 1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14절 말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아멘. 여기에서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를 보기를 원합니다. 여기서 내가 섬기는 이란 내가 그의 얼굴 앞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엘리야 자신은 현재 여호람 왕을 대면하고 있지만 실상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존재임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곧 이 말은 엘리사가 자신을 여호람과 같은 인간 왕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이며 그분의 전권 대사임을 강조하기 위한 표현입니다. 또한 엘리사의 이 고백에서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만군의 여호와는 전쟁의 문맥에서는 군대의 여호와 또는 전쟁에 능한 여호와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표현은 이스라엘 연합군과 모압이 전쟁을 벌이려는 상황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전쟁에 개입하셔서 그분의 손에 의해 전쟁의 승패가 가려질 것임을 증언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이 땅과 벗삼아 살아가죠. 그러나 우리는 이 땅을 주인으로 섬기는 사람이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종으로 전관대사의 사명을 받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매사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인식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고 나를 찾아와 사랑과 자비와 긍휼로 품어주시고 용납해 주신 것처럼 우리도 내 가족들을 또한 이웃들을 하나님께 하듯 하나님 앞에서 하듯 섬겨야 할 것입니다. 위로가 필요한 이가 있다면 꼭 안아주시기도 하고 또 격려가 필요한 지체가 있다면 손을 잡아주시고, 오늘 이 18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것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라는 이 말씀처럼 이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작은 일이야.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실 거야 라며 격려도 해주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로다를 보기를 원합니다. 이 말은 여호사밧이 아니었더라면 여호람 당신은 거들떠보지도 않았을 거야. 그런 담대한 입장 표현입니다. 이러한 엘리사의 태도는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체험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으로서 이 당시 권력과 물질에 눈이 어두워 이 왕들에게 아첨을 일삼았던 거짓 선지자들과는 이 완전히 구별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이 엘리사는 그때 당시에 이 북이스라엘 왕들에게 했던 왕들의 좋은 말로 아첨을 하면서 그렇게 그 정권에 따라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자신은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한 사람으로서, 신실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구별된 사람이다라고 이 왕이었던 당시에 자신의 나라의 왕이었던 그 여호람 앞에서 담대하게 구별된 사람으로, 신실한 사람으로 그렇게 앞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은 어떠한 시련이 와도 이 수많은 유혹 속에서도 주님 뜻대로 살기로 결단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결코 세상으로 돌아서지 않습니다. 세상에 굴복하지도 않습니다. 이 바알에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의 사람들과 같습니다. 완전히 구별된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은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하며 하나님 앞에서 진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행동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과 믿음을 보십니다. 미가서 6장 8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과의 관계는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믿음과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행동에서 정의, 인자, 겸손을 실천하시기를 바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변의 사람들, 특히 약자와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공정하게 행동하고 그들의 권리를 보호하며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듯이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이웃을 소중히 여기고 친절과 자비로 대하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신실한 한 사람으로 서 있기를 원하는 이들에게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으로 세워지도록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보여주시고 단련시켜 주시기를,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을 개입하셔서 열어주시기를 기도하며 하나님의 구원과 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첫 번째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땅을 섬기고 그 땅에 나를 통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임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두 번째는 이 작은 한 사람을 통해 구원과 복을 주시는 사실을 잊지 말고 내가 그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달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으로 하나님 준비되게 하여 달라고, 그렇게 살아가기로 애를 쓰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함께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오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에 오늘은 이웃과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비전을 주시고 경쟁을 넘어 공생하는 세대로 자라게 하여 달라고 이 시간 이 세 가지를 놓고 함께 같이 기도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아버지 하나님 엘리사와 또 이 요람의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온전히 그 구원과 복의 통로로 사용되어지기 위해 하나님 우리가 그 신실한 그 한 사람으로 준비되어야 함을 하나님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되새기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여호람 앞에서 그렇게 담대하게 하나님 고백하고 질책했던, 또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그 여호람 앞에서 선포했던 하나님 엘리사의 하나님 그 말들을 다시 한 번 더 고백하게 깨닫게 되돌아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신실한 한 사람으로서 서 있어서 형식적으로 하나님 우리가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매사에 하나님 늘 하나님 앞에 진실하며 하나님 매사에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다 드리고 하나님 정의와 또 진실과 또 아버지 하나님 긍휼과 하나님 겸손함으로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 특별히 오늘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지혜와 또 아버지 하나님 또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과 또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셔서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하고 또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하나님 그곳에 하나님 우리가 그 발길과 눈길을 들어 하나님 그들을 품고 기도하며 또한 격려하고 위로하며 하나님 마음을 전하는 하나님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그 일들을 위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그렇게 한 신실한 사람으로 준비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